봄 시즌을 맞이하여 코스트코에 캠핑용품들이 많이 입고되었습니다. 이번에 신상품들도 많이 입고되었고 가격대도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떤 캠핑용품들이 입고되었는지 하나씩 이번에 코스트코에 입고된 캠핑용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품마다 타임라인을 기재해 놓았으니 궁금하신 제품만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가장 먼저 코스트코에서 장박용 텐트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차량용 대형 천막 제품이 새로운 컬러로 입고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베이지 색상의 제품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사이즈는 기존에 판매하던 제품과 동일하게 삼백사에 육백구 센티미터 사이즈입니다. 차량을 주차해둘 수 있는 차고지로도 쓰일 수 있는 크기로 기존 베이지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가격이 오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작년에 베이지 제품이 삼십삼만 구천구백 원이었으니까 오히려 만원 싸져서 가성비가 더욱 좋아졌는데요. 같이 판매하고 있는 엘이디 전등선까지 구매하면 어둡지 않게 생활도 가능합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마트 중에서 현재 유일하게 제대로 된 텐트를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코베아 기가스 육사공 텐트인데요. 터널형 텐트로 육백사십에 삼백오십 센티미터 넓이에 이백오 센티미터의 높이를 가진 텐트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너 텐트가 포함되어 있는 거실형 텐트입니다. 무게는 십팔 킬로그램 정도고 사 인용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 인용으로 넉넉하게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오십사만 구천 원으로 가족캠의 입문용 텐트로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코스트코에서 실제로 크기를 가늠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색상도 작년 제품보다 좀 더 톤이 다운된 느낌의 베이지 계열의 컬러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코스트코의 가성비가 좋은 캠핑 의자도 출시되었는데요. 라파스 경량 캠핑 의자입니다. 조립식 체어로 가벼운 무게와 작은 부피감이 특징이자 장점인 제품이고 제품의 디자인은 흔히 볼 수 있는 조립식 체어입니다. 특별한 특징은 없지만 스킨이 중앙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풍이 잘 되는 구조고 엉덩이 부분까지 메쉬 소재여서 더운 날씨에 좀 더 쾌적하게 앉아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tan 색상 두 가지가 있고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에 내하중 백 킬로그램으로 캠핑 의자로 부족하지 않은 스펙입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요즘 차박을 하면서 좌식용 의자 하나를 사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코스트코에서 좌식 의자인 코베아 야외 휴대용 의자를 판매하더라고요. 요즘 에어텐트가 유행인데 에어텐트 안에 러그 깔고 좌식 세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 이런 좌식 의자가 있으면 편하고 좋습니다. 피크닉 갈 때 사용하기에도 좋고 색상은 그레이와 카키로 두 개 세트 구성인데 개당 만 오천 원 조금 안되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게도 칠백오십 그램 밖에 되지 않아 정말 가볍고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코스트코에서 꾸준히 판매하고 있는 코베아 릴렉스 롱 체어 제품도 다시 입고되었습니다. 캠핑 가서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의자는 머리까지 기댈 수 있는 의자가 정말 좋은데 릴렉스 체어가 이름에 걸맞게 릴렉스 할 수 있는 의자고 처음에는 부피 때문에 작은 걸 선택했다가 결국 한 번쯤은 머리까지 기댈 수 있는 의자를 사게 되는 코스를 무조건 밟습니다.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릴렉스 롱 체어는 연한 그레이와 블랙 색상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프레임은 모두 블랙 색상입니다. 무게는 삼 점 사 킬로그램에 내하중 백 킬로그램으로 기본적인 캠핑 의자 스펙이고 가격은 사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코스트코에 되게 괜찮은 캠핑 테이블이 입고되었는데요. 택티컬한 느낌의 캠핑 테이블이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더라고요. 무게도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 사이즈도 육십에 사십 센티미터로 서브 테이블 용도나 솔캠 테이블로 적당하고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 고정인 테이블입니다. 내하중은 삼십 킬로그램으로 기본적인 스펙이고 상판과 다리가 분리돼서 결합하여 조립하는 구조의 테이블입니다. 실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가격대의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가성비가 좋은 테이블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코스트코에 정말 유명했던 팀버리지 캠핑 롤 테이블이 있었는데 이제 그 자리를 코베아 접이식 캠핑 테이블이 차지한 것 같습니다. 기존 팀버리지 롤 테이블과 구조가 정말 많이 비슷하고 이 제품도 똑같이 높이 조절이 되는 테이블이고 상판 사이즈는 백십에 칠십 사이즈입니다. 높이는 사십오에서 칠십까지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한 테이블이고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하면 험한 지형에서도 수평 맞추기가 좋다는 장점인데 반대로 레일 방식이라 이물질이 끼면 고장이 잦다는 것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오 점 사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크기 대비 적당한 수준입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베아의 야전 침대 제품도 출시되었습니다. 캠핑용 접이식 간이 침대 제품인데 팀버리지 제품입니다. 조립식 야전 침대 제품이고 조립 방식은 비슷비슷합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이라서 가볍고 무게가 사 점 일 킬로그램인데요. 내하중은 백삼십육 킬로그램 정도고 사이즈는 백구십일에 육십구 센티미터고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와 삼십 센티미터로 조절이 가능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가격은 구만 천구백 원입니다. 코베아에서 되게 괜찮은 캠핑 매트가 코스트코에 입고되었는데요. 보통 이런 캠핑 매트 하면 회색과 그린색이 들어간 흔하게 볼 수 있는 컬러감의 제품들이 많은데 디럭스 캠핑 매트 제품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텐트의 색감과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감을 가졌습니다. 회색과 골드에 가까운 컬러감을 가져서 탄 색상 제품에 잘 어울릴 색상이고 보통 원형으로 된 패턴과 달리 디럭스 캠핑 매트는 마름모꼴 패턴으로 좀 더 고급진 느낌도 들게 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수 코팅 원단이라서 습기나 냉기를 차단하고 피크닉 같은 환경에서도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매트입니다.
크기는 백육십에 이백 센티미터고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다음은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캠핑 왜건 제품입니다. 맥스포츠 접이식 손수레 제품인데요. 왜건 제품은 캠핑뿐만 아니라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은데 허용 무게가 백오십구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튼튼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와 브레이크가 장착된 바퀴로 안전성을 높이고 뒤가 개방이 되는 트렁크 방식의 구조로 길이가 긴 제품들도 적재가 가능합니다. 프레임도 스크래치에 강한 질감의 프레임이라서 튼튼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어의 메쉬 스크린 하우스 제품도 코스트코에서 판매 중인데요. 메쉬 스크린이라서 벌레를 막아주고 오픈형 구조라 통풍이 잘 되는 것도 장점이고 삼백오십에 삼백 센티미터 사이즈에 높이는 이백칠십 센티미터 사이즈고 중앙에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식인데요. 캠핑용보다는 해변가에서 설치하고 놀기에 적합한 제품인 것 같고 무게는 이십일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어의 캐노피 제품도 있는데요. 이거는 메쉬가 없는 그늘막 제품이고 타프 대신에 원터치 방식으로 설치할 수 있는 그늘막입니다. 가로 세로 삼백구십 센티미터에 이백구십 센티미터 높이고 이것도 해변가에서 펼쳐두기 좋을 법한 제품입니다. 수납 가방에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간편한 게 장점이고 가격은 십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스트코의 코베아 일 인용 침낭이 입고되었습니다. 코베아 이 인용 침낭이 마트에서 구매하기 쉬운 제품이었는데 코스트코엔 일 인용 침낭이 입고되었는데요. 폴리에스터 재질의 침낭으로 삼 계절용 침낭이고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무게에 사이즈는 백구십에 팔십 센티미터입니다. 밝은 회색 색상에 혼자 쓰기 딱 좋은 간절기용 침낭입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코스트코에 코베아 텐트들이 정말 많이 입고되었는데요. 코베아 퀵셋업 오토 텐트 제품도 입고되었습니다. 원터치 텐트로 설치가 쉬운 게 장점이고 이백사십에 이백이십 센티미터 사이즈에 백팔십 센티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있고 무게는 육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올리브 그린 색상으로 색상도 괜찮고 오토 텐트라는 말 때문에 차량 도킹 텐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원터치 텐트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한강 가면 제일 많이 보이는 텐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원터치 텐트인 코베아 팝업 텐트도 코스트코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면에 뚫려있는 구조의 텐트로 통풍과 개방감이 좋고 사이즈는 이백오십에 이백오 센티미터에 백십 센티미터 높이로 이런 제품 특성상 높이가 높지 않은 게 단점입니다. 제품 무게는 이 점 구 킬로그램으로 의자 하나 무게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고 가격은 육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코스트코의 꾸버스 훈제 박스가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다섯 개 세트 구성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기존 초록색 패키지와 달리 훈제 느낌이 나는 레드 컬러 계열의 패키지로 변경되었고 박스뿐만 아니라 석쇠와 숯통, 숯과 받침대까지 모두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스트코의 봄을 맞이하여 입고된 캠핑용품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기존에 코스트코에서 판매하고 있던 캠핑용품들도 다시 만나볼 수 있었고, 이번에 봄 시즌을 맞이해서 코베아 캠핑용품 제품들이 새롭게 많이 입고되어 있었는데요. 캠핑용품 입문용 가성비 제품들로 많이 구성된 것 같고 가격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은 제품들도 몇 개 보여서 필요하신 제품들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의자나 테이블 제품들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캠핑 생활 되세요.